사월 십구일 수요일 민수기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사십일 절 안식을 보존하는 방식입니다. 민수기 십오 장에 갑자기 여호와께 드리는 제물에 대해서, 또 안식일에 일한 사람에 대해서, 그리고 옷수를 다는 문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십오 장은 좀 독특하죠. 십삼 장과 십사 장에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냈을 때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이 세대를 제외한 일 세대, 광야 일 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는 아주 실망스러운 그러한, 어, 징계를, 벌을 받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십육 장에서는 고라의 반역이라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이 집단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가나안 들어가기를 거부했던 것과 버금가는 그러한 고라 일당의 반역의 사건이 기록되고 있어요. 그런 사이에 십오 장에 앞뒤의 흐름에 맞지 않는 광야에서 그들의 반역을 계속 언급하는 그러한 중에 십오 장에 갑자기 여호와께 드리는 제물에 대한 기록이, 어, 끼어들어와 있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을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을 확증해 주시고 그 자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서 영광 받으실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시켜주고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이 삭막한 반역과 배반의 내용들 가운데 굉장히 소망적인 내용이 불쑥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드리는 제물에 대해서는 사실 레위기에 더 자세히 언급되어 있죠. 그러나 여기서 추가적으로 그것을 보완하는 내용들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여기 십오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이런 표현이 있고요. 또 십팔 절에 보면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결국 가나안 땅에 너희 자손들, 너희 이대들은 반드시 들어가게 될 것이요, 그 땅에 들어가거든 이러이러한 일들을 반드시 행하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이 일을 통해서 그들은 또 소망의 끈을 다시 붙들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 십오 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추가적인 규례들을 설명해 주시죠. 그리고 안식일에 일한 사람의 문제가 나오죠. 그리고 옷단의 귀에 술을 달아라 라는 그러한 명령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먼저 속죄제의 추가 규정을 언급하시는 이십이 절로 삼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그릇 범죄하여 여호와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 모든 명령을 지키지 못하되 곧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여호와께서 명령한 날 이후부터 너희 대대 지키지 못하여 회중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거든 온 회중은 숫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규례대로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라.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니 이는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함이며 또 부지 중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헌물 곧 화제와 속죄제를 여호와께 드렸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도 사함을 받을 것은 온 백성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음이니라. 만일 한 사람이 부지 중에 범죄하면 일 년 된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부지 중에 범죄한 사람이 부지 중에 여호와 앞에 범죄한 죄를 위하여 속죄하여 그 죄를 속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으리라. 이스라엘 자손 중 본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든지 누구든지 부지 중에 범죄한 자에 대한 법이 동일하거니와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먼저 너희가 그릇 범죄하여 여호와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 모든 명령을 지키지 못하되 이렇게 시작하시죠. 그러니까 그들이 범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언제나 열어놓고 계시죠. 아니, 그들은 존재적으로 범죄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죠. 그래서 그들이 범죄할 수 있는 상황을 늘 잠정적으로 예견하시고 그들에게 그 범죄로부터 돌아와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시는 것이죠.
그릇 범죄하여라고 여기서 범죄하여는 히브리 말로 옆으로 빗나가다, 취하여 비틀거리다, 알지 못하고 죄짓다, 이러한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지 중에 의식하지 못하면서 죄를 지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일례로 대중들 모두가 악해서 그 분위기에 휩싸여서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악한 시대이기 때문에 그 시대가 워낙 악해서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죄를 짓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악한 지도자를 만나서 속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 못된 어떤 인도자를 만나서 그를 향해 충직하게 봉사했는데 그 봉사하고 섬긴 것밖에 죄가 없는데도 의도치 않게 그것이 오히려 남들에게 악한 영향을 주는 그런 결과를 빚어낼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명령을 지키지 못하되 곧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여호와께 명령한 날 이후부터 너희 대대에 지키지 못하여 대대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릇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그 길이 누구이십니까? 이제 우리 신약 시대에는 이러한 복잡한 제사 제도가 아니라 우리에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다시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되어진 것이죠. 어쨌든 당시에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렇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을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불의를 뜻하지 않게 본의와 다르게 자신의 의지와 다르게 모른 상태에서 죄를 범하였을 때, 특별히 이십사 절에 회중이 부지중에 범죄하였거든, 공동체 전체가 범죄했을 때 숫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규례대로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숫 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라. 화제, 여기서 화제라고 했습니다만 이것은 히브리 말로 올라, 번제입니다. 제사를 드리는 방법이 화제, 곧 불로 태워서 드리는 것이지 그 화제의 성격은 올라, 번제라는 것이죠. 회개와 속죄와 헌신입니다. 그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리고 여호와께서 흠향하실 만한 그러한, 어, 번제를 드리고 규례대로 소제와 전제를 드리는, 소제 가루나 떡으로 드리는, 전제는 포도주로 부어드리는 것이죠.
그렇게 드리고 소 한 마리, 숫송아지 한 마리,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또 드려라. 그리고 나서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들이 사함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들이 그렇게 번제, 곧 화제와 속죄제로 숫송아지, 비싼 제물이죠. 숫염소를 드릴 때, 그리고 제사장이 온 회중에 속죄되었다고 사함받았다고 선언되어질 때 그 죄는 사해질 것이다. 속죄하면 덮다, 카파르, 덮다, 지워버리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속죄의 길을 마련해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와 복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며 또 부지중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헌물 곧 화제와 속죄제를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놀랍게도 이십육 절에 자손의 온 회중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도 사함을 받을 것은 온 백성이 부지중에 범죄하였습니다. 특별히 타국인을 여기에 끼워 넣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 이거 끼워 넣는다라는 표현보다는 타국인도 하나님께서는 늘 염두에 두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결국 구원은 온 인류를 향해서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것이 여기에서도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여기서 타국인은 할례를 받고 또 히브리인들 공동체로 들어온 타국인, 이방인 출신, 타국인 출신 유대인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타국인도 사함을 받은 것이라고 여기에 꼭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이십구 절에도 보시면 개인적인 범죄의 경우도 이스라엘 자손 중 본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든지 누구든지 부지 중에 범죄한 자에 대한 법이 동일하거니와. 그러니까 이십육 절, 이십구 절 계속 타국인, 거류하는 타국인이든지 라고 이렇게 타국인을 계속 반복해서 끼워 두시는 것은 그들도 구원의 대상에 당연히 포함되어지며 하나님의 모든 자비와 긍휼하심의 구원의 은혜는 차별 없이 모두에게, 신약의 표현대로 하면 남녀노소 인종 불문하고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모두에게 임한다라는 것이죠. 이십칠 절에 만일 한 사람이 부지중에 범죄하면, 앞서 이십사 절에는 회중이 부지중에 범죄했는데 이십칠 절에는 만일 한 사람이 부지중에 범죄하면 일 년 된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아까는 숫송아지 숫염소인데 여기서는 암염소 한 마리죠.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그 속죄제, 특별히 속죄제는 그 제물도 역시 가벼운 것으로 해주시는 것이죠. 레위기에 보면 암염소도 사실 비싸죠. 큰 재산 목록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들에게 비둘기로 대신할 수 있고 아주 가난한 극빈자의 경우는 고운 가루 한 주먹으로 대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죠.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엄정하세요. 그것은 속죄제 없이는 죄사함 받을 길이 없습니다. 분명히 속죄제를 드려야만 해요. 면해 주는 건 없습니다. 다만 그 제물을 고운 가루로 대체시킬 수 있도록 해주신다라는 것이죠. 개인이 범죄했을 때도 역시 속죄제를 드릴 때 이십팔 절에 제사장은 그 부지 중에 범죄한 사람 부지 중에 여호와 앞에 범죄한 죄를 위하여 속죄하여 그 죄를 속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으리라. 그 제사장 역시 그 죄사함을 선포함으로 그가 죄사함을 얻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역시 제사장을 통해야 되고 그리고 제물을 통해야 합니다. 제물은 누구십니까? 어린 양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제사장은 누구십니까? 히브리서의 표현대로 큰 대제사장, 유일한 대제사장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제물과 제사장, 그 화목 제물 되시며 또한 큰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언제든지 그리스도의 피값을 의지해서 회개하며 돌이킬 때 이제는 속죄함을 온전히 더 온전한 속죄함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자가 없는 것을 우리보다 더 잘 아시고 이러한 속죄의 길을 열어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함받지 못하는 죄가 있으니 그것은 신약식으로 표현하면 성령 훼방죄요. 여기 삼십 절에 본토인이든지 타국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 끊어질 것이라. 고의로 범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알면서도 그것이 하나님께 범죄함인 것을 알면서도 꾸역꾸역 그것을 일부러 범하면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라고 합니다. 비방한다라는 것은 여호와를 말로써 난도질한다. 히브리 말로 불경스러운 말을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삼십일 절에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여기서 끊어진다는 것은 공동체에서 축출되어서 얼마 동안 나가 있다 다시 들어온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영원한 단절, 곧 죽음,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온전히 끊어지리라 라고 그들에게 여지를 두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고범죄, 고의로 무엇을 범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경계해야 되고 늘 깨어 있어야 되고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고의로 범죄한 죄의 대표적인 예로 안식일을 범한 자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삼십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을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러니까 이 안식일에 일한 사람은 고의로 그러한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 광야에 거류할 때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안식일, 안식일은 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십 계명 중 사 계명으로 내 삶에 쉼을 주신 거예요. 이것은 쉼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삶이 나의 노동에 달려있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벌어먹고 내 스스로 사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살고 있음을 인정하는 삶이 안식일을 지키는 삶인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나무를 한다라는 것, 나무한다는 것은 나무를 해서 불도 피운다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음식도 하는 거예요. 그런 것을 안식일에 하지 말라라고, 불을 지피지 말라라고 앞서 말씀하셨거든요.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고 왔는데 모세와 아론은 어떻게 처치하는지 지시함을 받지 못해서 그저 가두어 두는 것이죠. 모세와 아론은 신중한 사람들이죠.
십계명의 네 번째 계명을 어겼고 고의로 범죄한 것임에도 그를 어떻게 할지 하나님께 다시 여쭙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단호하십니다. 삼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 돌로 칠지라. 그 처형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죠. 그저 칼로 죽일 수도 있고요. 심지어 화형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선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이 돌로 쳐 죽이는 형, 이, 이 벌은 무서운 것이죠. 우상숭배자 또는 여호와의 성호를 모욕한 자, 부모에게 패역하여 부모에게 반항하고 때린 자, 또는 간통한 자, 뭐 이러한 자들이 처형되는 방법이죠. 잔인한 방법입니다. 특별히 회중 전체가 심판에 참여하게 되는 아주 잔혹한 방법이죠. 그렇게 돌로 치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로 인해서 회중이 그 죄에 오염될 위험성에 놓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식일은 내 삶에 내 힘과 노력으로 내 삶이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여기고 그날 오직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내 생명의 주권이 오직 하나님 앞에만 있습니다를 고백하는 그 고백이 없다면 뭐예요? 그것은 하나님 안 계셔. 하나님을 하나님 취급하지 않는 것이죠. 가장 극악한 죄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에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옷단에 귀를, 귀에 수술을 달라고 하십니다. 술을 달라고 하십니다. 삼십칠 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의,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특별히 옷단 귀에 술을 달라 말씀하세요. 삼십팔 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명령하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통으로 짜서 입는 이스라엘 옷의 방식이죠. 그 옷은, 어, 한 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귀퉁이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 네 귀퉁이에 청색끈을 달고 거기에, 어, 청색 술을, 어, 매달라라는 것이죠. 그 청색 술을 보고 너희들이 방종하지 않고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달라는 것입니다. 청색끈은, 어, 이 청색은 하늘의 색이죠. 이 청색은, 어, 소위 제사장색입니다. 제사장 의복에 많이 들어가죠, 청색이. 그 신적 색상이에요. 그래서 그 파란 하늘색, 그 술을 옷 끝에 내구탱이에 달므로 인해서 너희가 방종하지 않는, 방종한다는 건 육체적 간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음행이라는 것은 물론 음란한 행동이고요. 또한 우상숭배이기도 합니다. 우리 그 음란한 행동이나 우상숭배의 공통점 무엇이냐면요. 눈이 먼저 욕심을 따라 움직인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음이 점령돼요. 그래서 그 눈에 그 청색 끈이, 그 술이 늘 보이도록 하라는 거예요. 옷 끝에 그게 달려있으니 늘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을 지켜내라 라는 것이죠. 거룩하라. 그렇게 행하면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네. 애굽 땅에서 너희를 출애굽시킨 것. 너희가 바로의 종, 바로의 노예, 죄와 죽음의 종, 노예일 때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낸 이유는 너희를 거룩하게 따로 구별, 성도라고 해요. 성도. 따로 구별하여 너희를 내 백성 되게 하고 내가 너희 하나님 되려 하는 것이다. 너희를 거룩한 삶으로 살아내기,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것이죠. 우리 신약 성도는 무엇으로 거룩해집니까? 그리스도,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거룩해져요. 그들이 옷술에 그 단 끝에 청색 술을 달았지만 그것을 더 크게 다는 것, 남에게 보여주는 거에 집중하고 경문을 더 넓히고 이런 형식적인 것에 그들이 빠져버리죠. 그들이 결국 그것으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더라라는 것이죠. 결국 거룩함은 흠없고 온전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 없는 삶, 기도 없는 생활, 그것은 거룩을 이룰 수 없습니다. 오직 거룩함을 이뤄가는 데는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그 길이 있어요. 그 진리가 있어요. 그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새 언약을 주실 수밖에 없어요. 나 여호와가 말하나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이죠. 출애굽에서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맺었지만 그들이 신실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의 일방적인 성실하심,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출애굽의 사건을 경험하는 것이죠. 오늘날 신약의 우리 성도들도 역시 영적으로 우리에게 구원받아 거듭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새 생명 얻는 과정을 거친 자들입니다. 그래서 죄와 죽음의 종으로부터 우리 자유, 자유한 것이죠. 그 자유함으로 우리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유함의 상태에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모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늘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안에 머물고 주님을 찾고 주님을 붙드는 거예요. 그들이 옷 끝에 술을 다른 것처럼, 아니 그것과는 비교할 수도 없이 우리의 마음에 그 십자가와 부활의 흔적을 가지고 늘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 가운데서 발견하고 쫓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오직 예수 안에서 그 삶을 살아내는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참된 안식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침부터 일어나 저녁까지 일하지만 이 일함으로 우리 스스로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총으로 우리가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말씀이 육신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은혜와 성령의 동행하심으로 세상과 구별되어진 성도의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눈의 욕심과 정욕대로 행하지 않도록 늘 주님 안에 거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